안녕하세요. 이종원의 주얼리 톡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여기에 다이아를 가져 나왔는데요. 여기에 이제 우신감정 다이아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감정서고요. 여기에 GIA 감정입니다. 이런 거 좀 보셨죠? 다이아 구매하실 때. 예, GIA와 우신감정입니다. 다이아 구매하실 때 GIA 감정과 우신감정 어느 쪽 감정서를 선택하십니까? GIA는 미국 감정이고 우신감정은 우리나라 감정입니다. 그럼 GIA와 우신감정 장단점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선택은 바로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GIA는 우선 3부부터 감정서를 발행합니다. 그럼 2부 감정서도 있긴 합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좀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3부 이상 다이아를 구매하실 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국 감정서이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유통망이 있어 인지도가 좀 높습니다. 우신감정보다 퀄리티가 약간 높습니다. GIA는 칼라와 커팅이 좋습니다. D칼라와 triple excellent 커팅으로 많이 찾는 다이아입니다. 그 대신 가격이 좀 우신감정보다 비쌉니다. 그리고 우신감정은 2부 이상 감정서를 발행합니다. 주로 칼라는 E칼라, F칼라 기준이고요. 커팅은 very good 커팅으로 주로 합니다. 가격은 물론 GIA보다 저렴합니다. 판매를 하는 곳에 따라 GIA를 추천하는 곳이 있고 우신감정을 추천하는 곳이 있습니다. 선택은 바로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GIA는 우신감정보다 퀄리티가 높습니다. 대신 가격도 비싸고요. 하지만 황금성을 따진다면 우신감정이 높습니다. 다이아를 구매 후 외국에서 사신다면 GIA를 구매하는 게 맞는 얘기입니다. 다이아 구매 후 외국 가서 사시나요? 왜냐하면 우신감정은 우리나라에서만 알아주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살아가신다면 황금성도 좋은 우신감정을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내가 산 다이아가 가치가 많이 떨어진다면 구매할 수 있을까요? 물론 다이아를 나중에 다시 팔려고 생각하고 구매하지는 않습니다만 살다 보면 이런저런 상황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GIA 감정과 우신감정서의 일련번호가 다이아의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만 감정서는 둘 다 잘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GIA는 칼라와 커팅이 좋습니다. 칼라 등급은 D, E, F, G 알파벳 순으로 내려가는데요. 바로 D 칼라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마 부분도 perfect한 triple excellent 커팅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3부 이상 감정이 가능합니다. 우신감정의 칼라는 주로 E 칼라, F 칼라입니다. 연마는 very good 커팅입니다. 하지만 GIA보다 황금성이 높습니다. 다시 되팔 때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어디서 구매를 했느냐에 따라 가격은 달라지기도 합니다. 네, 선택은 바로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어떠세요? 도움 좀 되셨나요? 구독 신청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